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인 면역 에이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면역력은 우리가 매일 건강한 삶을 유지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바쁜 일상과 스트레스, 환경적인 요인 등으로 인해 우리의 면역 시스템은 언제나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면역 에이스가 어떻게 면역력을 높이고 건강을 개선하는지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면역 에이스는 면역력 증진을 목표로 하는 건강기능식품입니다. 특히 이 제품은 장수유전자 활성화와 면역력 증진을 위한 성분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우리의 면역 시스템을 보다 효과적으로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는 것은 단순히 감기나 질병을 예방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강한 면역력을 유지하는 것은 노화 방지와 장기적인 건강 유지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제품은 면역력 증진뿐만 아니라 장수유전자 활성화에 도움을 주기 위해 과학적으로 연구된 성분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특히 장수유전자는 우리의 수명을 늘리고 건강한 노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면역 에이스는 이러한 장수유전자를 활성화하여 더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ARC와 장수유전자 활성화의 비밀. 이 제품에서 가장 중요한 성분 중 하나는 ARC 특허는 ALDH 알데하이드 탈수소효소와 NAD 니코틴아미드 아데닌, 디뉴클레오타이드, 글루타치온을 활성화시키는 성분으로 이들 모두 장수유전자 활성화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ALDH는 알데하이드를 분해하여 세포 보호와 노화 방지에 도움을 주는 효소입니다. 알데하이드는 세포 손상을 일으킬 수 있는 유해 물질로 이를 분해하는 ALDH가 활성화되면 세포 재생과 건강한 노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NAD는 세포의 에너지 생성과 수리 과정을 돕는 중요한 물질입니다. NAD는 세포 재생과 활성화를 돕고 장수 유전자가 제대로 작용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글루타치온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면역 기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세 가지 물질이 상호작용하여 장수 유전자 활성화에 기여하며 이를 통해 건강한 면역력과 노화 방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성분은 바로 레스베라트롤입니다. 레스베라트롤은 땅콩 새싹에서 추출되는 성분으로 면역력 증진과 혈관 건강에 효과적인 성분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레스베라트롤은 장수 유전자 활성화에 도움을 주는 성분으로 세포 재생과 노화 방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레스베라트롤은 또한 항산화와 항염증 작용을 통해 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장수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이 성분은 특히 NAD 효소 활성화를 돕고 장수 유전자의 작용을 극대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홍삼과 KPP 한방 11가지 추출물은 면역력 증진과 기력 개선에 효과적인 전통적인 성분들입니다. 홍삼은 오랫동안 면역력 강화와 피로 회복을 돕는 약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홍삼은 기력 회복과 체력 증진에 도움을 주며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KPP 한방 11가지 추출물은 신전대보탕을 기반으로 하여 기억력 개선과 뇌 건강에도 효과적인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몸의 활력을 높이고 신체 기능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L-아르기닌, 타우린, 대두 추출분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혈관 건강과 피로 회복을 돕고 신체 기능을 활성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L-아르기닌은 혈관 확장을 도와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타우린은 신경 보호와 체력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대두 추출분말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건강한 세포 유지와 면역력 강화에 기여합니다. 이처럼 면역 에이스는 면역력 강화, 장수 유전자 활성화, 피로 회복, 기력 증진 등을 종합적으로 돕는 제품입니다. 다양한 성분들이 상호작용하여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고 건강한 노화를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제품은 일상에서 겪는 피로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건강한 면역력을 유지하며 활기찬 삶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여기에 들어가는 성분 하나하나 살펴보는 시간을 함께 할까 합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